아, 84A 타입 내부 한번 둘러보죠.
예.
여기가 예, 신발장.
들어오시면 예, 기본 품목으로 드리는 팬트리가 들어오면 입구에 시스템 선반까지 다 무상으로 드리고요.
어,
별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어떤 짐 같은 것, 또 애들 같은 경우 뭐 자전거나 이런 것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드려요. 예. 그리고 보시면 신발장이 지금 33평인데 총 3개가 들어갑니다. 신발장 여기 하나 들어가고, 예, 신발장하고 이쪽에도 보시다시피 신발장이 하나 더 들어가고요.
넉넉하게 잘 나와 있네요. 여기 입구에서부터 일반 아파트랑 다르게 뭔가 좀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나요.
예, 이런 유리 부분으로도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으니까 더 넓어 보이고요.
예, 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도 좀 있네요.
예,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추가로 또 이렇게 거울을 장착을 안 해도 되니까 그런 추가 비용이 드는 부분도 많이 이렇게 삭감을 할 수가 있고요.
예. 확실히 좀 입구에서부터 고급스러운 좀 느낌이 납니다.
예, 저희들 아파트가 이게 임대 목적으로 지어진 아파트가 아니고 분양을 했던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용되는 이런 자재들이 다 고급스럽습니다.
예. 음. 아, 예. 아, 그러게요.
보시다시피 지금 공동 욕실이고요.
음,
바닥에 들어가는 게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일러를 트시면 바닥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곰팡이 같은 게 생길 수 있는 비율이 많이 낮고요.
음,
욕조나 타일 같은 것도 보시면 예, 상당히 오시는 분들, 손님들이 예, 고급스러운 약, 예,
음. 그쵸. 이게 타일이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일반적인 그 밋밋한 타일과는 확실히 다르네요.
예, 그냥 밋밋한 거하고는 예, 다릅니다. 예, 예. 스런하고 자, 슬라이드 방식으로 이 수납장도 욕실장도 이렇게 만들어 드려요.
음,
그래서 충분하게 수건 및 화장품, 예, 샴푸 이런 거를 다 놓을 수가 있고요.
어, 음,
전기 코드도 푸짐하게 안쪽에다 넣어 드렸으니까 습기로 인해서 뭐 화재 같은 거 예방하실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이게 한 군데가 있는 데도 있는데 저희들은 두 군데를 또 이렇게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까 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예.
욕실에서 수납 부족으로 난감해 하실 일은 없어요.
예, 그런 이 없습니다. 다른 아파트에 보다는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하시고 이쪽에 오시면 여기가 이 아이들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나오고 나오고. 음,
저희들이 좀 많이 내세울 수가 있는 게 보통 침실 1번 방에 오시면 많이 좀 답답하고 좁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저희들은 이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드리는 붙박이장이 이 매립형입니다.
그러게요.
예, 빌트인 방식이다 보니까 이만큼의 공간을 저 고객님들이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문을 열어드리면 장도 깊다고 많이 하세요.
음, 어,
이 얕은 장이 아니라, 예, 깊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성인판 하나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옷이나 이불장, 이런 수납장 같은 걸 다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문을 열어놓은 이만큼이 어떻게 보면 다른 아파트의 <laughs> 붙박이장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게요. 이게 보통,
그렇죠.
진짜 제가 모델하우스는 다녀봤지만 이 정도 공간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되게 넓어요.
이만큼. 예.
이게 예, 작은 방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예, 공간이, 그리고 여기가 이게 공간이 이렇게 어떻게 나왔는지 설계를 잘한 것 같네요.
넓어 보입니다. 예. 예. 다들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예, 예.
예, 이렇게 보면은 이런 공간이 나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음,
예, 맞습니다. 예. 공간적인 거를 활용도가 높고, 지금 보시는 이런 도배 같은 것도 그냥 임대 아파트 생각하고 오셨다가 이런 도배적인 것도 고급스럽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예, 여러 가지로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네요.
예, 예. 위에 조명도 그렇고, 보시면 아이들 방에 많이 분양 쪽에 많이 가보시면 창문이 단창으로 많이 돼 있어요.
음,
이게 뭐냐면 이게 이 창이 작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햇빛도 적게 들어오고, 환기나 이런 부분, 제일 중요한 거는 방에서 바깥에 내다볼 때 어떤 view나 경치를 볼 수 있는 게 제한적인데, 저희들은 요 밑에까지 다 창이 발목까지 내려오는 완창이기 때문에 이중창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채광이나 환기 이런 것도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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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굉장히 넓, 창문이 넓으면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죠.
예, 좋은 점 많죠. 예, 예, 그렇죠.
환기도 더 잘 되고, 훨씬 개방감도 좋아 보이고, 음,
감도 있고 햇빛도 많이 들어오고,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들은 이 유리가 일반 유리가 아니라 로이 복층 유리라고 요즘에 관공서나 호텔에서 쓰는 유리예요.
예, 음,
이게 뭐냐면 바깥에 뜨거운 공기를 또 차단을 해줘요.
음, 음,
그리고 안에 이 시원한 공기, 에어컨을 틀었을 때 시원한 공기나 난방을 했을 때 따뜻한 공기가 나가는 거를 또 차단을 해줘요. 그래서 일반 유리보다는 50에서 60% 정도의 그 효율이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최신 요즘에 많이 짓는 아파트에는 다 이런 로이 복층 유리를 하는데, 저희들은 안방, 거실, 아기들 방 두 개 다 로이 복층 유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부 다,
예, 그래서 에너지 절감형 유리가 돼 있기 때문에 관리비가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예. 확실히 작은 방에도 신경을 많이 쓰네요.
예, 말씀습니다.
보통은 큰 방에만 이런 큰 창을 놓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런 것들은 참 굉장히 좋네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런 것을 하고 나가실 때
예, 예,
일괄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것, 조명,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도 잡을 수가 있고요. 이 스위치를 입구 쪽에 해놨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서 불을 다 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예, 예, 이렇게까지 다 편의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음, 예. 아, 그쵸. 여기서 나가기 전에 일괄소등 딱 하면 되니까, 이런 편의성까지.
예, 예.
알겠습니다.
보시고,
거실 쪽 들어가기 전에 여기 오른쪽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예.
예, 이게, 예, 여기는 이제 침실 2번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많이들 쓰는 게 이제 아버님들 개인 서재나 이제 손님이 오셨을 때 많이 드리는 방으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예. 음, 사용하기 나름이겠네요. 뭐 방으로 하나 더 쓰셔도 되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더 쓸 수도 되시고요. 저게는 그 잔 때문에 안 보였지만 이렇게 높은 창이, 이게 긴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깥에 이제 경치를 바라보신다든지 환기나 또 이런 햇빛이 들어오는 거, 채광이나 이런 게 우수하다는 거죠.
예. 어, 예. 방마다 이런 넓은 창이 있으니까 확실히, 예,
네, 다 돼 있습니다. 동일하게 로이 복층 유리로 다 돼 있고요. 예. 많이들 오시면 <laughs> 예, 많이들 좋아합니다.
예, 이런 점들은 마음에 들어 하시겠어요, 고객들이.
방마다 다 이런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돼 있고요. 각 방마다 개별적으로.
음,
예. 자, 저희들 33평에서 제일 만족을 하시는 게 부엌적인 개방감을 보시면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고요.
아, 아,
과연 이게 뭐 4년 이 전세형 임대 아파트가 맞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네요.
예.
사실상 이게 제가 좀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주방 굉장히 좋아요.
너무 개방감 좋죠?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고급스러운 자재들을 많이 썼고, 사모님들이 제일 부엌에서 중요시 여기는 것은 보시다시피 수납 공간, 기본 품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음, 오,
추가로 내시는 돈 없이. 자, 두 개 수납장이 큰 수납장, 성인 키보다 더 높은 수납장이 두 개가 들어가고요.
와, 음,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모든 33평의 팬트리는 하나밖에 없는데 저희들은 부엌에 팬트리를 두 개를 넣어드립니다. 예.
아, 여기 또 팬트리가 또 있어요.
예, 팬트리 넣어드리고 시스템 선반도 다 무상으로 다 넣어드리고요. 자, 고객님 여기 오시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또 있네요.
예, 예.
아,
자, 팬트리만 있으면 또 좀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 이쪽에는 보시다시피 창문이, 예, 넓은 창문, 그것도 좁은 창문, 작은 창문이 아니라 넓은 창문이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요것도 로이 복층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또 창문이. 어, 아니, 이게 임대 아파트라고요?
예, 맞습니다. 임대 아파트고 시스템 선반까지도 다 무상으로 넣어드리니까요.
와, 어,
여기 오셔가지고 수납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어, 임대 아파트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나온 거는, 예,
예, 예. 그래서 예, 많이들 지금 찾아주시고요. 보시다시피 고객님, 아일랜드 식당을 또 무상으로 기본 품목으로 넣어드리고요.
음,
여기에다가 인덕션을 또 무상으로 넣어드리세요. 그래서 아침에 간단한 국 같은 건 여기서 끓여서 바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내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요.
음, 음,
제일 좋은 고급 엔지니어 스톤 상판을, 주방 상판을 다 넣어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김치 국물이나 카레 국물 같은 게 스며들어서 뭐 흔적이 남는다 이런 얘기는 안 하셔도 될 거고요.
어, 음,
내구성이 뛰어나고, 자, 이쪽에도 동일하게 후드, 고급 렌지 후드부터 해서 아래에는 3구짜리 이 아일랜드 식탁, 이 하이브리드 쿡탑인데 버너가 있고요.
예,
그리고 버너가 있고 가스레인지 버너 및 이 전기, 이게 가스 두구 전기 하나 이렇게 혼합형으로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화력을 강하게 쓰고 싶으면 이 버너를 쓰시면 되고, 이거는 전기로 쓰시면 되고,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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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븐 같은 것도 무상으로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어, 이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도 진짜 무시 못할 것 같네요.
예, 예, 많습니다. 예, 무시 못합니다. 하고 요런데 세밀하게 양념통 넣을 수 있는 공간들 다 만들어 드리고요.
여기 이제 양념통, 음,
보시면 이 영상으로 해서 정확하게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 상판에 드는 이런 자재도 무광인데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예, 예, 아,
그냥 합판 같은 거를 붙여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임대 아파트라고 생각하고 오셨다가 이런 자재들을 보고 많이들 좋아하시고 계약을 많이 하시는 지금 추세고요.
예, 예, 어, 어.
보시다시피 부엌에도 작은 창이 아니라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또 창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부엌에 이런 창 있으면 또 요리할 때 환기하기도 좋고,
환기가 되고 앞에 있는 베란다하고 문을 열어놨을 때 맞바람이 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음,
그거 보시면 이 어머니들 이제 <laughs> 요리하시면서 TV, 라디오, 뭐 음악도 들을 수도 있고 전화 오면 전화 받을 수도 있고 문 열어 드릴 수 있고, 이 모니터 하나에 모든 전기 사용량이나 뭐 가스 사용량 이런 것을 다 관리할 수도 있고요.
TV도 있고, 음, 어.
예.
이 주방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보통은 이제 기역자 주방도 많이 선호를 하지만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있어가지고 공간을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서 이런 것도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소유 쓸 수가 있어. 예. 개방감도 넓고, 예, 널찍널찍하다고 고객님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많이들 지금 찾고 계시고요.
강점. 여기는 또 이제 그
예. 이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하고 이런 밑에 다 수납 공간이 다 있습니다.
밥솥 넣는 공간. 어, 여기 아파트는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납적인 공간. <laughs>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오시야 33평 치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그거에 대한 걱정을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
예. 아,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으면 좀 선호를 하는 게 뭐냐면은 물건들 정리하기가 좋으니까 집도 훨씬 깔끔하게 유지가 가능하고, 음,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유지가 가능하시죠. 예. 자, 왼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예.
기본적으로 안쪽에 보시면 실외기 놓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음,
그래서 문을 이쪽에도 이중으로 문을 이렇게 달아드리고, 그렇죠.
아, 지금은 안 달려있지만 나중에 달린다는 거죠?
문을 다 달아드리고, 예, 예.
이렇게.
그리고 기본 품목인 시스템 선반을 해서 뭐 세제나 뭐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이거는 또 분리가 가능하니까요.
예, 예, 예.
요즘에 뭐 건조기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거를 분리해서 그 위에다가 건조기에 놓으시면 돼요. 밑에 이 드럼 세탁기를 놓으시고 요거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 음, 음,
뭐 그거는 고객님이 상황에 따라서 맞출 수가 있고, 왼쪽에도 공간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요게는 뭐 김치 냉장고를 놓는다든지 아니면 뭐 건조기를 이쪽에다 놓는다든지 이런 것도, 예, 상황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창문이 또 있다 보니까 이쪽에도 뭐 환기나 이런 것도 다 가능을 하시고요.
음, 예. 아, 그거는 이제 필요하신, 음, 아, 지금 여기가 그게 모델하우스라서 열리진 않게 해놨는데 이것도
예, 열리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예.
다 열리.
곳곳에 창문이 진짜 잘 뚫려 있네요.
예, 예, 환기나 이런 부분은 예, 다 좋습니다.
환기하긴 좋겠어요, 진짜.
예, 예. 쭉 오셔서 이제 왼쪽에 보시면 요 수납장, 김치 냉장고, 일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장을 이렇게 또 만들어 드려요.
어, 아, 이거 되게 잘 짜여져 있네요.
예. 예, 예, 예. 고급스럽게 해서 이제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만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가지고 오시면 나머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다 있다 보니까 또 뭐 여기에다가 또 기본적인 수납을 하시면 되십니다.
음, 어,
예.
어,
그래서 많이들 오셔서 많이들 좋아하시고요.
오, 이거 되게 좋아요. 예, 음,
지금 거실 같은 경우도 개방감이 이렇게 넓게 잘 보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조명도 LED로 다 바꿔, 예, 그대로 다 드리고요.
예, 어. 아, 저 조명도 그냥, 오,
이쪽에 보시면 저희들은 또 장점이 TV 단자가 양쪽으로 다 설치가 돼요.
예.
그래서 고객님이 소파 위치나 TV 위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음. 아, 그럼 제가 이쪽에 TV를 놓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으로도 가능하고, 지금 이거는 이게 모델하우스니까 이렇게 해놨지만은 양쪽으로 다 설치가 가능했고,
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옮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에는 바닥이 폴링 스타일로 이렇게 지금 연출이 되어 있지만 나중에 입주하실 때는 안방하고 안방에 되어 있는 이 강마루로 다 이게 교체를 해드려요.
예. 음, 오,
복도부터 해가지고 부엌, 거실까지. 예, 그래서 이 강마루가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예, 에너지도 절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비적인 것도 많이 감안을 하시면 예, 어머님들이 많이 좋아하십니다.
예. 음, 어, 어,
그리고 이게 바닥 타일 같은 경우도 고급스럽고 잘 돼 있고요.
예.
예.
저는 이게 임대 아파트라는 게, 참, 어,
<laughs> 예, 보시면 많이들 예, 그냥 일반 임대 아파트 생각하고 오셨다가 저희들 되어 있는 거 월패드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뭐 엘리베이터를 잡는다든지 뭐 이렇게 여러 CCTV 상황이나 전화부터 해서 다 되고요.
어, 예, 음, 음,
저희들은 많이 내세우는 게 LG U 플러스하고 3년 동안 그 사물 인터넷 IoT라고 예, 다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협약을 맺어서 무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 말로 이렇게 명령 내리는. 그러니까, 아, 불 꺼줘, 그러면 불 꺼주고, 예,
3년 동안. 예, 그런 것도 되고 바깥에서 어플을 통해서 전기를 켜거나 보일러를 작동시키거나 가스 일괄 소도 이거 차단을 다 할 수가 있고요.
음, 어,
뭐 미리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게 다 되어 있는 최첨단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요새 IoT 시스템 되게 편하잖아요.
예, 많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많이들 쓰고 계십니다. 예, 예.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안방.
예.
안방도 보시면 33평 넓게 잘 나온다고 손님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아, 제가 생각한 평균적인 그 평형대보다 전체적으로 방이 넓은데, 이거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한지 참 신기하네요.
예, 좀 넓은 편입니다. 예, 예, 구조를 많이 했고요. 이쪽에 오시면 발코니가 이제 안방에 들어가 있고요. 예, 천장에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대를 무상으로 넣어드립니다.
음,
그래서 자연 바람으로 빨래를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안에서 말릴 수가 있고요.
음,
저희들이 많이 내세우는 게 발코니에 배수 시설이 안 돼 있는 신축 아파트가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배수시설 없네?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그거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예, 예, 예.
저희들은 배수구가 장착이 돼 있고요.
음,
보시다시피 스프레이건이 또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이쪽에서 물 청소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음, 음,
그래서 화분을 키운다든지 여기에서 어떤 뭐 이런 물을 쓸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 배수구가 없는 아파트가 있어요.
예. 그쵸. 물을 막 떠와가지고 막 이렇게 써야 되고 막 그런 경우인데,
예. 예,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들은 배수구가 있고 또 물을 쓸 수 있는 스프레이건도 장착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서 마음껏 물 청소를 할 수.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관리하기 되게 엄청 편하겠네요.
아, 좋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모든 방향이, 창 방향이 남쪽으로, 저희들 아파트는 다 모든 세대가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예, 예.
그래서 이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햇빛 같은 게 잘 들어오고 화분이나 뭐 이런 거 키우기에는 좋죠.
어, 어,
최상이죠. 보시면 이쪽은 대피 공간이에요.
대피 공간인데 여기도 창문이 뚫려 있어요.
넓죠. 예, 여기는 이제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창문을 만들어 놓는데 실질적으로 이 대피 공간도 뭐 수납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음, 아,
요 대피 공간에 대한 것만 어떤 물건을 적재를 한다든지 막지만 않으시면, 예, 소방법에 할 수 있으니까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충분히 효율적으로 좀 사용을 가능하세요. 음,
그러니까 천장도 높기 때문에 낚싯대 가지고 계신 아버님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아,
낚싯대를 보통 아파트, 옛날 아파트에는 놓을 데가 애매한데 눕혀놓고 해야 되는데 낚싯대를 세워놓는지 아니면 여기다가 수납장 같은 걸 짜셔가지고 뭐 이불을 놓는다든지 자재한 어떤 짐 같은 거, 아이들 뭐 책이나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좀 롤 때가 애매하죠. 음, 어, 음, 음,
또 이만큼의 또 수납 공간 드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새 진짜, 예,
많이 <laughs> 좋아졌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안방에 보시면 동일하게 공동욕실하고 동일하게 바닥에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음,
타일이 미끄럼 방지 타일이에요. 그래서 어르신들 뭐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골절상이 있거나 그런 거를 미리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어,
쭉 들어가 보시면 샤워 부스 또 고급스럽게 저희들이 다 마련을 해놨습니다.
아, 이 샤워부스도 있네요. 요새 이런 거 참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물을 쏴주는 이런 것도, 오, 이
그렇습니다. 예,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예, 그렇죠. 하시고 그렇죠.
시설들이 있을 게 다 있어요.
<laughs> 다 있습니다.
어, 예.
비데도 있고요. 핸드폰 거치대부터 해서 스피커폰, 예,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음,
안에서 전화 및 바깥에 문을 열어주실 수도 있고, 예, 통화적인 거 다 되고요.
음,
동일하게 바깥에서 보셨던 것처럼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뭐 화장품이나 이 수건, 화장지 이런 거 DP를 할 수가 있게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어, 어, 어. 제가 일반적으로 모델에서 몇 번 다녀보긴 했는데,
네.
그 뭐 다 아실만한 브랜드 아파트 전혀 꿀리지 않을 정도로 와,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동아건설 브랜드 있는 데서 만들었기 때문에 예, 그 어떤 아파트 짓는 거에 대한 자부심은 가지셔도 되고요.
예, 예, 예. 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 드레스룸입니다.
음,
33평 드레스룸인데 양쪽으로 시스템 선반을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평소에 입는 옷들은 예, 위에다가 이렇게 거시고 예, 이렇게 높이 조절을 가능하시니까요.
음, 예,
조절을 하시면 되고, 드레스룸에 간혹 보면 창문이 없는 데가 있어요. 예, 근데 저희들은 환기나 채광 같은 거를 또 할 수 있게, 또 옷을 갈아입으면서도 바깥 경치를 볼 수 있게 창문을 이렇게 내드렸고요.
음, 아, 그렇죠. 창문이 없으면은 좀 눅눅하더라고요.
답답하죠. 예, 눅눅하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예, 예, 예. 음,
요런 수납장 같은 것도 기본 품목으로 다 드리고요.
음.
지금 기본 품목으로 드리는 화장대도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것도 기본으로.
기본으로 다 드립니다.
오,
저희들은 발코니 확장비가 따로 받지 않기 때문에 무상으로 다 발코니를 확장을 해드리기 때문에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예, 예. 아, 확장도 무상으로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확장했을 때 따라오는 이런 시스템 선반 같은 거를 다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다 주면은 남는 게 있으신가 모르겠네.
<laughs> 예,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저렴하게 전세형 아파트를 4년 동안 살아볼 수 있는 기회가 드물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예, 저희들 지금 모델에서 많이 오고 계십니다.
예, 예. 어, 어, 아, 예. 아, 지금 좀 빨리, 빨리 나가고 있나 봐요.
많이 나가고 있고요. 지금 예, 거의 지금 인기가 많아서 곧 마감이 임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여기 지금 뭐 영상으로는 보여드렸지만은 실제로 한번 와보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오시면
그리고 지금 좀 인기가 많다 보니까 금방 마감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이 타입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